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요. 칠월 십오일 인천 계양지구부터 시작을 해서 올 하반기부터 사전청약 물량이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게 타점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기다렸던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그 영향하에 삼 기 신도시가 포함된 주변 같은 경우는 일 년 기준으로 해서 전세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남시, 남양주, 고양시, 광명시, 부천 등 경기도 주변으로 해서요. 케이비부동산 리브온 기준으로 해서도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이야기 나온 상태에서 그 지역 물량이 사전청약을 받기 위해서는 일 년을 거주해야 된다는 그러한 조건이 따르기 때문에 작년서부터는 거주를 미리 하면서 사전청약 물량을 대비했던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 기 신도시가 들어갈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타 지역 대비해서도 평균적으로 전세가 상승률이 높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리브 부동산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 년 유월서부터 올해 유월까지 전세가 상승률을 말씀드려보면 하남시 같은 경우는 사십 점 사 퍼센트, 평당 가격으로 좀 말씀드려보면요. 천삼백이십육만 원에서 천팔백육십이만 원으로 전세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남양주 같은 경우도 사십이 점 팔 퍼센트, 고양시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 광명시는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부천시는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부천시가 상승률이 그나마 평균적으로 좀 낮다고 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른 지역 대비해서 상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광명 시흥에서요. 시흥 같은 경우는 바로 전 영상에 아파트 주간 변동률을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일 년 무계획 기준으로 해서요. 매매가도 일 위면서요. 고양시 덕양구를 제끼면서 다시 유월 마지막 주 기준으로 해서 상승률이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또한 전세가격 상승률 같은 경우도 시흥이 상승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지역에 지역 우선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해당 군에, 해당 시군에요. 일 년 이상 거주 의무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미리 입주하는 그런 미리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노렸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지역에 우선으로 거주를 하면서 그 지역의 전세가격을 상승을 이끌면서 매매가도 상승률이 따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청약 점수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기존 주택들보다 신규 청약을 노리면서 그 중에서도 사전 청약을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대규모 물량이 나오면서요. 사전 청약 물량뿐만 아니라 본청약은 그 추후에 이 년, 삼 년 후에는 본청약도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본청약이나 입주까지는 그 삼 기 신도시가 예정된 지역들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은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만큼 전세 물량은 계속 부족한 상태에서 또한 기존 지역 대비해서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분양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요. 신규 분양을 노리는 분들이 많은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일 순위로는 무주택자면서 가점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삼 기 신도시를 노려야 돼요. 또한 가점이 되지 않는 분들은 특공을 노리거나 신혼부부 특공을 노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상황 이외에는 가점이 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본청약이 진행이 되기까지는요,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전세가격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임대차 삼 법과 더불어서요. 사전청약이 끝나도 본청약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본청약이 들어간 상태에서는요, 그때까지는 전세가격은 꺾이지 않을 그러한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청약을 노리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삼 기 신도시를 청약할 수밖에 없어요. 단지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 청약 점수가 낮은 분들 같은 경우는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 주택 같은 경우도 사전 청약이나 본청약까지 지나고 나서 입주구를 앞두고까지는 기존 물량 같은 경우는 심리적으로 그때는 입주에는 물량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상황 자체는 심리적으로 많이 쫓기기 때문에요. 점수가 안 되는 분들은 기존 주택 대비해서도요, 사전 청약이 나오면서 본청약이 나올 때 정도 되면 그 지역의 기존 주택 같은 경우도 심리적으로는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기존 주택도 일부 찾아보는, 그렇게 찾아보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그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고도 생각드립니다.
분명히 많이 기다렸던 분들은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신규 분양 청약을 노리면서요. 또한 청약 점수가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 주택 중에서도 기존 주택 중에서도 신규 청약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 주택을 추이를 계속 보면서요. 그 지역 추세를 보면서요. 본 청약 때는 심리적으로 그때는 좀 압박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택 같은 경우도 그때 돼서는 좀 조정이 올 수 있다는 그러한 생각 하에 그 대비를 하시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오늘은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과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사전 청약에 대해서 그 영향하에요. 타 지역 대비 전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이러한 영향은 본 청약까지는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요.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삼 기 신도시는 꼭 무셔야 돼요. 참고를 하시고요. 대비를 하시라는 말씀에 영상 찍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